안녕하세요, 린저씨 린줌마 여러분들, 린생극장 꿈비입니다. 십이월 첫째 주 업데이트 패치 노트 내용을 여러분들과 공유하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클래스 체인지가 나왔습니다. 상점에 입장하시면 일반 탭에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클래스 선택을 해보면은 전체 클래스가 성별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클래스 체인지 코인 같은 경우에는 하나에 백 다이아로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남은 체인지 코인을 가지고 아덴 결전 주문서 한 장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클래스 체인지 기본 비용은 이천 다이아고요. 필요한 장비나 스펠에 따라서 코인으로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기타 나머지 클래스 체인지에 관한 내용들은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다음은 수라 마법사 요정 클래스 케어가 진행되었다고 합니다. 먼저 수라의 스킬을 좀 살펴보시면은 신규 스킬이 추가되었습니다. 카오스 필드라는 스킬이고요. 주변 이 셀의 모든 적을 멈추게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카오스 미라주가 새롭게 바뀌었습니다. 원래는 전방으로 돌진을 해서 피해를 입히는 스킬이었는데요. 스펠을 사용하고 나서 삼 초 동안 피브이피 데미지 reduction이 이십이 증가하고요. 피격 delay 감소가 백 퍼센트 증가한다고 합니다. 두 번째는 마법사 신규 스킬이 추가되었고요. 브레이크 매직이라는 스킬이고 패시브 발동입니다. 이거는 마법 무효화 효과를 일정 확률로 무시를 한다고 합니다. 카운터 매직을 감았을 때 그 마법을 막잖아요. 그런 것들을 일정 확률로 무시를 한다고 하고요. 레벨에 따라서 마법 관통이 일 퍼센트씩 증가를 한다고 합니다. 기본 사 퍼센트에 오 레벨당 일 퍼센트 증가합니다. 자, 다음은 요정 스킬이고요. 불요정의 신규 스킬이 추가되었습니다. Elemental 카운터이고요. 근거리 물리 피해를 회피를 하고 불의 힘으로 반격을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기사의 카운터 배리어와 비슷한 스킬인 것 같습니다. 다음은 플레임 스트라이크인데요. 이것 또한 불의 힘을 담아 빠르게 공격을 하는 스킬인데 배시나 섀도우 스트라이크랑 비슷한 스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설 스킬 Soul of Flame Spirit이 나왔습니다. 기존의 소울 플레임은 근거리 무기 최대 데미지 적용 백 퍼센트만 되어 있었는데 근거리 명중이 십이 추가되었고요. 데미지 증폭이 이십 퍼센트로 발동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땅요정 스킬 중에 Entangle이라는 전설 스킬이 추가되었습니다. 땅의 기운을 통해 일정 확률로 대상의 이동을 막는다라고 되어 있고요. 기존의 Earth Bind랑 비교를 했을 때 Earth Bind가 단일 대상이면 Entangle은 대상 및 주변 이 셀까지 전체 적용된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스킨 카드 성장 보상으로 단계별 보상이 증가했습니다. 기존보다 두 배 이상의 개수가 증가를 하였고요. 이 혼의 결정 또한 기존에 오 레벨에서 한 개만 주던 것을 사 레벨에 한 개, 오 레벨 세 개로 수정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혼의 결정의 쓰임새가 드디어 생겼습니다. 컬렉션에 들어가 보시면은 다음과 같이 개수를 모으게 되면 여러가지 능력치들을 추가를 할 수가 있고요. 상점 교환소에 가게 되면은 혼의 결정을 통하여서 여러가지 스킨 도전권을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희귀 등급의 확률은 십일 퍼센트고요. 영웅 등급의 확률은 십 퍼센트이고요. 전설 등급의 확률은 십 퍼센트입니다. 자, 그 다음은 대정령의 반지가 추가되었습니다. 상점에 상품에서 일반을 보시면은 백 아데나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몽환의 섬이나 몽환의 낙원 몬스터를 처치하였을 때 확률에 따라서 이 반지를 강화할 수 있는 주문서가 드랍된다고 합니다. 그 강화 주문서를 가지고 인챈트를 하게 되면은 일부터 최대 팔까지 강화를 시킬 수가 있고요. 이것을 착용하게 되었을 때 다음과 같은 옵션이 있습니다. 또 강화 레벨에 따라서 이렇게 일반 상자부터 신화 상자까지 아이템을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작을 할 수 있는 기회는 계정당 일 회입니다. 일반이든 신화든 무조건 일 회만 제작을 하실 수가 있고요. 십이월 이십팔일 다섯 시까지, 십이월 마지막 주 점검 전까지 제작이 가능합니다. 제작을 통해서 얻어지는 상자 안에 다음과 같은 구성품들이 들어있고요. 갖가지 변신카드, 그리고 무기마법 주문서, 희귀 무기 비법서 등이 들어있습니다. 저희 판단으로 봤을 때는 최소 전설 상자 이상을 도전을 해야지 영광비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전설 상자까지 도전을 하려면은 대정령 반지를 칠을 만들어야 돼요. 근데 인챈트를 하게 되었을 때 확률이 일단 일 강부터 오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면은 팔 강까지 간다 했을 때 아주 극악의 확률로 나타난다고 보실 것 같고요. 결과 확률이 소멸과 유지와 성장입니다. 그래서 일 강을 성공한다고 하더라도 우리 휘장 강화를 하듯이 강화 수치가 일 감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꼭 높은 강화에 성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새로운 비법서가 나왔습니다. 경험치 보너스를 주는 비법서고요. 소모되는 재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제작 확률도 전과 동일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출석 체크가 진행이 됩니다. 겨울 눈꽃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고요. 최종 보상 같은 경우는 저주받은 주문서 선택 상자를 줍니다. 새로운 패키지가 출시하였습니다. 상아탑 보급 패키지 스텝 일, 이 이렇게 있고요. 일 같은 경우에 구성품은 이렇습니다. 속성 기운 선택 상자가 들어있고요. 보급품 선택 상자에는 다음과 같이 들어있습니다. 나머지는 보이는 그대로와 같습니다. 뭐 여덟 개의 패키지를 모두 구매하시는 분들에게는 영웅 변신 스킨 뽑기권을 줍니다. 다음과 같은 변신 스킨들을 랜덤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번 아덴 결전 주문서로 제작하실 수 있는 상품들은 각 spellbook 선택 상자가 있습니다. 이번에 spellbook 선택 상자를 제작함에 있어서 특이점이 있습니다. 원래 기존에는 서버 선착순 열 개였는데 지금은 매주 다섯 개로 제한이 되어 있고요. 서버 계정당 한 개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각 클래스마다 다 동일하고요. 칠 일이 지나면은 제작 불가가 아니라 제작은 십이월 이십칠일까지 계속됩니다. 다만 칠 일이 지날 때마다 제작 횟수가 초기화된다고 합니다. 영웅 spellbook 선택 상자에는 다음과 같은 구성품이 들어있고요. 수라 spellbook 선택 상자에는 다음과 같이 들어있습니다. 기사 spellbook 선택 상자에는 다음과 같이 들어있고요. 요정 spellbook 선택 상자에는 다음과 같이 들어있습니다. 마법사 spellbook 선택 상자에는 다음과 같이 들어있고요. 다크엘프 spellbook 선택 상자에는 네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군주 spellbook 선택 상자에는 이렇게 네 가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전설 spellbook 선택 상자에는 다음과 같이 신규 스킬을 포함한 다양한 스킬들이 들어있습니다. 금주 새롭게 추가된 데일리 상품들은 빛나는 스킨 상자, 장인의 작업대 상자, 상아탑 보물 상자 이 세 가지가 들어있고요. 먼저 빛나는 스킨 상자에는 지난번에 나왔던 상품과 같은 상품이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장인의 작업대 상자에는 작업대 교환 증서와 용마석이 들어있고요. 작업대 교환 증서 같은 경우에는 두 개를 가지고 영웅을 만들 수가 있고요. 여덟 개를 가지고 전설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상아탑 보물 상자 같은 경우에는 보물 상자와 마법인형 뽑기 육 회권이 들어있는데요. 이 보물 상자 안에는 다음과 같은 확률로 전설과 영웅 그리고 일반 등급의 스킬과 아이템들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들 상아탑에서 정말 얻기 힘드셨던 영혼석 파편이 백 개, 오십 개 이런 식으로 들어있습니다. 결국 이것을 상품으로 출시를 하네요. 자, 다음 기타 개선 사항 중에 먼저 살펴볼 것이 있습니다. 기존의 스킨카드에 동일 카드 상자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결과가 뜨잖아요. 기존과 달라진 점이 뭐냐면은 이런 식으로 레벨업 비용이 필요하다는 멘트가 추가되었습니다. 만약에 이런 비용이나 조건들이 필요하지 않는다면은 자동으로 레벨업이 되고요. 레벨업을 눌렀을 때 이렇게 비용이 발생하거나 확률이 발생되는 부분이 있다면은 이런 식으로 각자의 카드를 성장시킬 수 있도록 시스템을 바꿨다고 합니다. 그리고 레벨업 보상 같은 경우에도 각자 하나씩 따로 받을 수 있었는데, 자, 이런 식으로 보상받기 버튼이 생겼습니다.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한 번에 여러 가지 보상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거를 처음부터 내주었다면은 번거롭지 않았을 텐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스를 잡게 되면은 원래는 낡은 전리품 상자를 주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빛바랜 전리품 상자로 바뀌면서 여기 안에서 스킨 최종 레벨 보상이 들어있는 혼의 결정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status 창에서 두 번째 탭을 클릭을 하시면 제일 아래의 속성을 보시면 속성별로 추가 데미지가 표시되었습니다. 원래는 여기 저항만 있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이렇게 속성별로 추가 데미지가 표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기타 개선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버그 수정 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오늘 십이월 첫째 주 업데이트 패치 노트는 오늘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